안녕하세요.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 주부들의 보이는 라디오 마주보라 시즌투의 진행을 맡은 나정원입니다. 보고 싶던 애청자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나요? 일 년 사이 세상이 참 많이 변했죠. 살림의 최전선을 누비는 주부인 저로서는 우리 서민들 생활이 점점 더 팍팍해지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누굽니까? 세상의 중심, 대한민국 주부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의리와 수다로 똘똘 뭉친 마장동 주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엄청 많이
네, 많이 기다렸습니다.
아, 네.
기다렸습니다.
<laughs> 아, 좀 길었나요?
<laughs>
<laughs> 아, 예.
<laughs> 네, 마주보라 동지들을 소개합니다. 동네에서 안 보인다 싶으면 늘 어디론가 떠나 있는 자유로운 영혼, 바로 조지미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우리 마주보라의 판도라 상자를 움켜쥔 막강 막내 이수연 주부 모셨습니다.
아니, 막강맘네라니요.
막강.
아니죠. 제가 맥주를 먹지 않으면 예의 바르고 착하고
야.
<laughs>
<laughs> 아.
순하고 막내 이수연입니다.
네.
<laughs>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마치 봄바람처럼, 어, 우리의 가슴을 마구 설레게 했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세요?
한 남자? 한 남자?
봄에, 어, 봄에 있었는데
누구?
설레게 하신다고요?
아직도 여기 있는데 나는. 응.
그러게요.
아무튼 뭐 남편은 아니니까. 그죠, 그죠.
아.
아, 그치.
<laughs>
<laughs>
<laughs> 자, 이제 더 이상 딴 데로 새지 마시고 그 이름은 바로, 어, 구찌 아니죠.
네.
바로 구씨.
아, 맞아요.
아,
아, 정말 멋있었죠.
멋있었어요.
구씨. 구씨, 구씨.
네. 근데 저는 아주 착하고 좋은 구씨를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구씨?
네네네. 그리고 우리, 네, 근처에 살고 있어요.
주변에 구씨?
<gasps> 혼자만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어? 우리 주변에 구씨 없는데?
없는데?
아, 심지어 우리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어, 진짜?
네네네.
누구?
누구지?
새로운 남자 생겼나?
바로 성동구 씨입니다.
<gasps>
<laughs>
<laughs> 뭐야, 성동구 씨.
성동구 씨.
그렇죠, 성동구 씨.
아, 좋은 분이죠,
아, 우리
네,
참.
성동구에 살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성동구
성동구 씨 얼마나
그럼, 그렇습니다.
구민입니다.
좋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저는 사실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등장인물 모두에게 해방이란 그 해피엔딩을 줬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서 드라마를
아, 맞아요. 네.
음,
한참 봤었는데, 여러분은 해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네. 네.
이번 마주보라 시즌 투에서는 주부, 엄마, 직장맘, 여성으로서의 나의 해방에 관한 이야기를 마주보라 여신 세 분과 이렇게 재미있게 풀어볼까 합니다.
여신.
네.
자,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오늘 우리가 나눌 얘기는 바로 나의 해방인데, 해방의 사전적 의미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네. 음.
구속이나 억압 같은 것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뜻도 있고, 해방의 반의어에는 구속, 속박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아.
아.
그렇다면 우리가 구속이나 속박이라는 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느 분이 한번 얘기해.
아, 제가 먼저.
오, 예.
네, 저의, 네.
준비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빨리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아쉽습니다. 네, 네, 네네네.
저의 해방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네네.
네. 저는 현재 결혼 십칠 년 차, 십칠
네네.
아, 쉽지
년이죠.
네네네.
네, 네, 네.
않고. 네.
십칠 년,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올해 사춘기를 보내고
십칠 년.
아,
있는 두 딸 아이와
음.
맞아요. 제일 힘들 때야.
나, 맞아요.
함께 살고 있는
어.
아, 네.
주부입니다.
네.
그런 저에게 있어서 해방이란, 그전에는 뭐 솔직히 가끔 집을 벗어나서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음. 음.
그쵸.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뭐 오래된 친구들과 함께 뭐 만나서 맥주 한 잔 정도 마시는 거,
음. 네.
음, 맞아요.
그게 이제 저는 가장 큰 해방이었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 이게 그녀를 만나기 전까지는 제가 뭐 직장맘으로서 또 일하는 엄마로서 누릴 수 있는 최대한의 해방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녀요?
네.
그 놈이 아니고요.
네, 그녀.
사춘기 딸도 아닐 테고.
그렇죠.
그 놈이길 제가 바래봤는데.
네. <laughs> 네, 아쉽게도 그녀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네.
뭐야.
<laughs>
<laughs>
그녀는 다름 아닌 저의 반려견 콩떡이입니다.
음. 아, 콩떡이,
아,
<laughs>
콩떡이.
콩떡이.
네,
아우, 예뻐,
네네.
예쁜, 너무 예쁜 우리 셋째 딸이에요.
콩떡이.
아,
아, 맞아.
네,
셋째 딸.
네네네. 맞아요.
막내딸. 네. 사실 그전에는 퇴근해서 집에 오면 다들 그냥 다 각자 방에 있고 아무도
맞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반겨주는 사람이
맞아, 맞아,
맞아요.
없었는데
맞아.
네.
지금은 콩떡이가 꼬리를 흔들면서 반겨주고요. 그리고
음,
음,
출근할 때 어디 나갈
예뻐라.
너무 예쁘지.
때도 옥상에서 저를 하염없이 안 보일 때까지 어, 네, 지켜보고
아우, 어떡해.
음,
엄마 가지 말라고.
있어요. 네.
아우.
아,
아니, 근데 셋째 딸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요?
아, 네. 아, 이 년 전에 아이들이 너무 원해서, 아, 그럼 이제 뭐 너희들 마음에 드는 아이로 데리고 와라.
음.
대신에 사는 건 절대 안 된다.
음, 음,
아, 훌륭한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빠와 딸 둘이
음, 음.
야,
같이 가서 유기견
음.
음,
센터에 가서 이제 그때 당시에 삼 개월 된 그 너무 아가아가한 강아지였는데 파양견이었더라고요.
아우, 애기다. 음, 아, 아우,
네.
아.
그래서 새하얀 콩떡이를 데리고 왔어요.
상처 입었네. 음, 음.
그래서 너무 새하얗고 백설기 같다 그래야 되나요?
아,
아, 예.
그래서 이름이 <laughs>
그래서
콩떡이구나.
콩떡이에요.
콩떡이.
네.
아. 근데 정말 유기견 센터에서 아이를 데려온 거는 진짜 솔직히 너무
맞아.
네,
어우, 진짜
훌륭하신
네.
훌륭한, 음, 맞아.
선택이고, 정말 진짜 요즘에는 그 저기 막 키우는 만큼 또 버려지는 아이들도 너무
음, 맞아요.
어, 진짜 많죠.
많잖아요.
네.
그런 거 하면은 정말 유기견 센터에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우는 거는 정말 너무 좋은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네.
예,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훌륭합니다.
네. 이제 반려견을 처음 키우는 입장에서 여러
<laughs>
음.
가지 에피소드가 있고 또 뭐 이 콩떡이가 저의 해방이지만 그래도 인제 여러 가지 고충도 있어요.
음. 그쵸. 그쵸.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콩떡이는 진도 믹스견이거든요.
아무래도.
음.
아.
그래서 산책을 다니다 보면은 시비가 좀 많이 붙어요.
음,
그러니까 산책
음.
진짜요?
다니다 보면은 "너 왜 입마개를 안 했냐."
아.
아.
뭐 그런다는 둥 아니면은 "큰 개를 데리고 왜 대낮에 여자가 혼자
아휴.
음.
이러고 데리고 돌아다니냐."
별 사람이 다
이런
그쵸.
있네요.
네 정말 뭐 생각도 못한 시비들에 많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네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음. 뭐.
그 입마개 견종은 따로 있어요. 네.
아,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네네.
예.
오 대 맹견이 아닌 이상은
음.
음.
그냥 굳이 입마개를 할 필요는 없고요.
그쵸.
음.
하지만 이제 내 아이가 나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 입질을 하는 아이라면 누구나 어떤 견종이든 상관없이 누구나
음. 그쵸.
음.
입마개는 당연히 하고 다니거든요.
어,
아, 그쵸.
네.
맞아요. 예.
아이 따라 다르니까.
몇몇 생각 없는 거 그쵸. 네.
음.
생각 없는 견주분들이 목줄도 안 하고 네
음.
음.
입마개도 안 하고 그래서
그래. 항상
음.
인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몇몇이 그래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또 아마도 반려견을 키우지 않은 분들이
음.
그쵸.
규칙이나 룰을 잘 몰라서 그렇게
몰라서. 맞아.
맞아요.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오해하고 행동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저도 한동안 뉴스에서 큰 개가 사람을 물었다는 소식을 좀 접했던 기억이 있긴 하거든요.
맞아.
네네.
예.
한동안 엄청 나왔었죠.
네, 엄청 나왔었어요.
맞아요.
음.
예.
그때마다 저희는 진짜 죄인 마냥 <laughs>
어, 진짜 그랬을 것
어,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네.
같아요.
막 산책도 못 나가고 막
맞아.
음, 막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랬었거든요.
맞아요.
음.
네. 오죽하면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스갯소리로 반려견 키우기 전에 시험이라도 봐서 능력이
음. 아,
음, 그치,
되는지
음.
그치.
네 그렇게 해서 키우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자주 했었었어요.
맞아.
맞아요.
부모 자격증 있듯이,
네.
그러니까 맞아. 그 맞아.
어, 맞듯이
맞아요.
맞아.
진짜
반려견 키울 자격증.
음.
몇몇 진짜 생각 없고 그런 자격 없는 견주들 때문에 저희 같이 인제 대형견을 키우는 견주분들이 더 많이 욕을 먹고 그러지 않는 건가.
음. 음, 맞아. 음.
음.
맞아.
그리고 또 버려지는 강아지들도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
그런 거 보면 또 너무 안타깝거든요.
맞아요.
네.
네.
저도 인제 결혼 전부터 아이가 생기기 전까지는 이제 닥스훈트 한 마리를 키웠었어요.
음. 아, 키웠었어요?
예, 키웠었어요. 근데 이게
음.
음.
단모종이고 털이 굉장히 많이 빠지더라고요.
음.
근데 예, 허리가
걔가 이렇게 길고 다리 짧고
네. 다리 짧고.
길어요. 예, 허리가
나와. 아, 귀여워.
<laughs>
별명 이게 이름이 요롱이었어요.
아.
네, 허리가 길다 요롱이.
<laughs> 네네.
아무튼 그랬는데 그 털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제가
아.
네.
인제 천식이 오더라고요.
<gasps>
그래서 인제 막 입원도 해서 치료도 받고 했는데도
음.
음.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우니까 버릴 수가 없잖아요.
가족이야.
근데
맞아요.
네. 그쵸.
어찌 됐든 간에 인제 임신을 하니까 이게 확실히 몸이 변하잖아요, 여자들은.
음.
그러니까 더 심해지니까 저도 피치 못하게 보냈는데 진짜
음.
음.
한 달은 정말 마음고생 정말 심하게 했었어요, 진짜로.
음,
네네.
예.
그랬을 것
예.
그랬겠네.
근데 근데 지금 너무 사랑스러웠지만 다시 키우라고 한다면 그 칠 세 아이가 있어서 그런지 엄두가 나지 않아요.
같아요.
아유, 손 많이
예.
음.
가니까.
그리고 제가 정말 무엇보다도 안 내켰던 건 이게 열심히 청소를 하는데도 냄새가 빠지질 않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것도 참 애로사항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단독주택에 살지 않는 이상 공동주택에 사는 이상 뭐 이렇게 짖거나 뭐
음.
음.
그러면 어쨌든 민폐를 주는
음, 맞아요.
맞아.
것도 굉장히
그거는 또.
<clears throat>
예 부담이 되고 그래서 뭐 아이를 키우는 것만큼 챙겨야 하는 만큼
음. 음.
맞아요.
반려견도 그런 책임감과 사랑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기
음.
네네.
때문에
음.
맞아요.
쪼끔 예 두렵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네.
아, 맞아요. 저는 개를 키워본 적은 없는데
음. 음.
네.
애들 어렸을 때 왜 이사 가고 이러면은 화분,
그쵸, 그쵸.
그쵸.
화분 선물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많이 들어오는데 걔네들이 하나씩 흙만 남고 자꾸 먼지만 날릴 때 보면
네 맞아요.
<laughs>
아, 애만 키워야 되겠구나.
<laughs> 맞아요.
나는 아직까지는 뭔가 우리 애 말고는 키울 수가 없겠구나 생각을
네네. 맞아요.
예. 굉장히
음.
했었는데 하물며 생명이
진짜 예. 맞아요.
음.
있으니까.
맞아요. 어려워요 진짜.
음.
예. 맞아요.
그 뭐 몇몇 가지들 고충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 고충을 그래도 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뭐가. <laughs>
저도 그게 가장 저의 힐링 포인트예요.
뭐.
음.
바로 산책이거든요. 근데 산책 처음에 나가기는 너무너무 귀찮아요.
아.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아 맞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근데
맞아요.
왠지.
매일매일 다니다 보니까 콩떡이랑 같이 뛰고 걷고 하다 보니까 저도 너무 건강해져요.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연스럽게.
예.
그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성동구에 지금 되게 좋은 되게 유명한
음.
음.
네.
반려견 놀이터가 있어요.
아.
네.
아.
살곶이길에 있는데
예.
음.
거기는 중형견, 대형견 그리고 소형견 이렇게 두 가지 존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소형견이랑 같이 있다 그러면은 좀 들어가기를 좀 꺼려하세요.
그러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 아이들이 좀 크다 보니까
음.
음.
좀 소형견한테 무슨 해코지라도 할까 봐
그쵸.
음.
음.
노심초사 걱정을 하거
음.
음음음음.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소형 견주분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네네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는 다른 곳에도 뭐 뭐 놀이터가 있긴 있어요.
음.
하지만 다 흙바닥이에요.
음.
흙바닥이어서 산책 갔다 오면은 애들 다 씻겨야 되거든요.
그쵸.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아, 그게 안
애들이 뒹굴고 막
맞아요.
좋구나.
이러니까.
맞아.
근데 강아지들은 자주 씻기면 안 좋아요.
음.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여기도 원래는 흙바닥이었는데 성동구청에서
음.
어.
이거를 야자 매트를 싹 깔아 주셨어요.
역시 성동구.
네.
아 네.
<laughs> 저 너무 감사하잖아요.
<laughs>
이래저래
<laughs>
네. 맞아요.
민원 해결 짱인 것
네.
네.
같아요.
그리고 맞아요.
그거는 저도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소풍할 수 있는 피크닉 존이 또 있어요.
네. <gasps> 너무 좋다.
아니, 사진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네네.
어.
여름에는 또 예쁜 꽃들로 그리고 지금은 가을에는 가을에 맞는 꽃들로 장식이 돼 있고
음.
어, 일 년 내내 꽃이 있네.
아 역시.
돗자리랑 지금 뭐 양산 이런 것까지 주말에는 대여를 해 준다고 해요, 성동구에서.
아우 야.
피크닉 가기 좋겠네요.
네네. 너무 좋죠.
<gasps> 어
음.
네.
굉장히 네.
제가 또 알아보니까 그 반대로 그냥 애완동물은 뭐 동물이다. 그래서 동물을 가족으로 생각하는 건 오바다. 뭐 라는 의견을 가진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실제로 관련 사건과 충돌도 종종 기사화되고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 성동구에서 이천이십삼 년 협치 의제 선정을 위한 온라인 투표를 했었는데요.
음. 음.
성숙한 반려문화 확산을 위한 성동 페피아 사업 제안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음.
근데 전체 열세 개의 후보들 중에서 몇 등을 했을까요?
오. 일 등!
땡!
아, 일 등이고 싶겠죠.
<laughs> 그쵸.
아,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한
그렇죠. <laughs>
네네네.
구나 십 정도?
땡!
<gasps>
어?
<laughs> 바로 십삼 등이었어요.
<gasps> 어, 꼴찌예요?
아, 아쉽다.
네, 그러니까 열세 개 의제 중에 꼴찌인 거죠.
음.
음, 의외네요.
네. 그만큼 이제 뭐, 응, 근데
많은데?
어, 그러게요.
솔직히 뭐, 안 키우시는 분들은 약간
음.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반감을 갖고 계신
네, 맞아요.
네네.
분들은 내 세금, 내 세금이 왜 남의 집 반려동물에게
음. 음.
그럴 수 있죠.
쓰이냐
네.
그렇죠.
음.
하고 이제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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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뭐든지 뭐 급하게 진행하려고 하다 보면
그건 그래요. 어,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부작용이 있게 마련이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반려문화에 대해서 사람들의 인식이 다 내 맘 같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반려동물에 대한 문화가 점점 생기고 있는 지금의 진행형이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음,
맞아요.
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협치성도 의제에 들었다는 게 어딥니까?
맞아요.
그렇기는 해요.
네.
맞아요.
아유,
네, 그쵸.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제일 힘든 부분이 또 한 가지 있어요.
맞아.
가끔 뭐 티비나 에스엔에스 이런 걸 보면 강아지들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음, 아, 그거는
아, 무지개 다리.
뭐, 네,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음. 네.
네, 상상도 하기 싫지만 그래도 이제 콩떡이를 키우면서 그때가 가장 힘든 순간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그렇죠.
음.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뭐 이별은 정말 사람이든 동물이든
그거는
맞아요.
너무너무
그렇죠.
다
감당이
슬프잖아요.
맞아요.
어렵죠.
예.
네.
너무 슬프지만 그에 대한 대비책이 있냐?
음.
없습니다.
그렇죠.
없죠.
없죠.
네, 없어요.
맞아.
그냥 슬퍼하는
네. 감당해내야 되죠.
맞아.
네.
방법밖에는 없을 것
맞아.
맞아요.
같고요. 대신에 이제 제가 콩떡이보다 하루라도 더 오래 살아서 네,
아.
<laughs>
콩떡이 옆을 지켜주고 싶다는, 예,
아유, 콩떡아.
네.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예. 근데 솔직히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게 정말 부모의 희생 없이는 잘 해낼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죠.
그럼에도 아이들이 주는 행복은 정말 그 어떤 몰, 말로도 표현이 안 돼요.
음.
그죠?
그쵸.
근데 반려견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
예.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이랑 반려견이든.
음.
맞아요.
음.
귀찮고 또 힘들고 쉬고 싶지만 뭐 언니네 콩태, 콩떡이처럼 해방을 주는 게 있다는 생각은 정말 너무 공감을 하고요.
네네.
근데 그 모든 불편함을 불편함으로 느끼지 않고 해방감을 주는 존재라는 생각은 저도 충분히 느꼈었던 부분이에요.
음. 음.
근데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네.
아침마다 저를 보면서 꼬리를 흔들면서 이렇게 저를 보고 있거든요.
아우, 예뻐라.
그쵸. 너무 예쁘죠.
언제 나가나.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해방을 이루고 왔습니다.
음.
아우,
아유, 일찍
네. <laughs>
부럽습니다.
서두르셨겠네요.
네네.
아유, 네.
지금까지 지미 씨의 해방 이야기 한번 들어봤는데요. 어, 지미 씨의 셋째 딸 콩떡이의 등장으로 반려동물 문화에 대해서까지 속속들이 한번, 어, 알아봤는데요. 두 분 소감 어떠셨는지.
저는 너무 유쾌하고 즐거웠습니다.
네. 네.
어.
어, 그리고 너무 반가웠고 좋았습니다.
또, 네.
음.
<laughs>
<laughs> 조금 미숙, 미숙했지만
<laughs>
네, 네.
<laughs> 좋았습니다.
아, 아니 근데 아침부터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하시고.
네.
아유, 그럼요.
네.
예.
<laughs>
근데 뭐, 네.
<laughs> 네.
사석에서 이렇게 지미 언니 만나고는 하지만 이렇게 뭐
음.
네.
콩떡이에 대해 자세히 얘기한 적은 사실 없었잖아요.
오, 맞아. 처음 들었어요,
음.
예.
저도.
근데 언니의 해방이 콩떡이라고 하니까 뭐 한 번쯤은 같이 살곶이 놀이터도 가보고,
네, 네. 어,
어, 애들
예.
좋습니다.
같이 산책도 해보고
좋아하겠다. 음.
네.
언니의 해방을 한 번쯤은 공유해보고 싶습니다.
음. 아, 네, 네.
아, 어떠셨어요?
네, 네.
네, 저는 오늘 저희 사랑스러운 막내딸 콩떡이가
음.
음.
오늘 주인공이 된 그
어, 그렇네.
아, 그렇지.
콩떡이 오늘 귀 가렸겠다.
느낌이라 네.
네, 맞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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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기분이가 아주 많이 좋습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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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서 사람들도 앞으로 반려견 문화에 대해서 더 좋은 인식을 갖게 되고
음.
음.
또 키우시는 분들 또한 책임감 가지고 잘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laughs>
음, 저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어, 떨리면서 이런 얘기할까 저런 얘기할까 막 재밌게 상상을 참 한참 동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덕분에 저도 콩떡이와 함께 해방된 느낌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지금까지 마장 주부들의 보이는 라디오 마주보라 시즌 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